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감자 토핑을 만들어 볼 겁니다. 먼저는 이아코 화이트 점토랑 노란 색깔 물감 이렇게 반죽해주세요. 둘 색깔을 섞으시면요, 무슨 색깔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화면에선 되게 노랗게 나오는데 그냥 살구색이에요. 되게 연한 상아색, 상아색이라고 해야 되나? 상아색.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요. 어, 원하시는 크기만큼 굴려주세요. 제가 이걸 왜 다시 만드냐면 이거밖에 없기도 하고 감자 노란 색깔 뭐지 이거밖에 없거든요. 게다가 너무 얇아요. 이게 뭐예요? 감자가 좀 도톰하면서 얇게 썰어서 해야 되는데 저는 그때 정말 초보자라서 감자는 얇아야지 얇아야지 하다가 <laughs> 너무 얇아져가지고 이렇게 커팅을 해서 좀 더 늘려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거 좀 얇게 했나요? 제가 미리 스틱들 다 제작해놨거든요. 요거랑 요거, 그리고 방금 만든 것들. 하다가 영상이 정말 마지막 부분에서 끊겨버려가지고 다시 찍은 거고요. 총 네 스틱 나왔네요. 근데 총 세 스틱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뭐 이렇게 붙이면은. 그쵸? 세 스틱, 감자 토핑, 레몬 토핑 같았고. 이거는 제가 따로 후기는 안 찍을 거고요. 어, 토핑 같은 거 소개도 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나중에 토핑 더 많이 제작하고 한꺼번에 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상으로 감자 토핑 만들기였고요. 지금 두 번째 찍은 건데 한 영상은 칠 분 걸렸잖아요. 칠 분 잡담 때문에. 네, 칠 분이나 걸려가지고 제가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일단 이거 만들고 나서 데코돌로 그릇을 만들 거예요. 아, 맞다. 체크 안 했다. 펜으로 감자 토핑 만들기 체크, 체크 여기 머리로 하는 거랑 체크. 그 다음에 데코돌로 그릇 만들기는 샤워하고 나서 할게요. 아, 펜이 너무 촌스러운 건가? <laughs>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 영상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